아, 오케이. 확실히 침착성이나 이런 게 공격 스탯이 그래도 좋으니까 음, 있는 찬스에서는 확실하게 깔끔하게 넣어주는 모습. 좋아요, 좋아요. 음. 네, 반갑습니다. 후아빠 완입니다. 네, 앞서서 네, 리뷰 들었던 우리 화려한 주인공 우리 손에 이어서 요번에는 왼쪽 윙어, 네, 왼발잡이 윙어 또 한 명 또 네, 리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십구 TOTS 살라 선수, 네, 리버풀의 엄청난 역할을 해주고 있는 선수죠. 살라 선수 한번 리뷰를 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굉장히 이 선수도 굉장히 진짜 쌈박하게 깔끔하게 스탯은 진짜 잘 빠졌습니다. 한번 볼게요. 급여 십구고요. 꽤 센 편입니다. 급여 십구고 키 백칠십오에 칠십일 킬로그램, 체형 보통의 왼발잡이입니다. 왼발오에 약발 삼이고요. 네, 키도 작고 뭐 실제 플레이에서도 그렇지만 굉장히 빠릅니다. 스피드 백십 나오고요. 슈팅 능력 굉장히 좋고 약간 패스 스탯이 좀 아쉽긴 하지만 드리블 능력치 엄청 좋고 피지컬도 키가 채, 어, 작은 편에 비해서는 굉장히 나쁜 편은 아니에요. 지금 일 카 기준이니까 팔십칠 정도 나오고 상세 스탯 보면 네, 가속력 어마무시하고 골 결정력 좋고 다만 지금 앞서 손을 좀 리뷰를 했기 때문에 손이랑 좀 다르게 음, 슈팅 파워가 그렇게 센 편은 아니에요. 센 편은 아니지만 중거리 슈팅 능력 나쁘지 않고 위치 선정도 좋고요. 그 외에 뭐 지금 드리블 관련 드리블, 볼 컨트롤, 볼 컨트롤, 민첩성, 밸런스 굉장히 좋고 반응 속도도 굉장히 준수합니다. 그리고 네, 몸싸움이나 헤더는 뭐 아쉽긴 하지만 스태미너 나쁘지 않고요. 침착성도 굉장히 높아서 네, 골 찬스 요런 게 직접 되면 마무리 굉장히 깔끔하게 잘해줄 것 같은 약간 그런 살라 선수가 되겠습니다. 일단은 저는 이제 왼쪽 윙어 약간 요즘 클로스, 크로스 메타기 때문에 음, 크로스도 한번 올려볼 거고요. 지금 크로스 스탯이 구십삼, 커브 스탯이 한 구십칠 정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크로스 한번 해보고 움직임이라든지 그런 것도 한번 볼 수 있는 그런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자, 그럼 우리 십구 TOTS 살라 리뷰 네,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윙에 지금 자리 잡고 있어요. 자, 일단 뭐 키가 자꾸 이렇게 스피드가 빠른 친구들이 보면 일단은 뭐 드리블이나 체감 이런 거는 네, 엄청 좋아요. 네, 뭐 나쁘기가 사실 힘들 정도로 드리블 체감이나 이런 거 엄청 좋고. 살라 왼발잡이. 음, 왼발잡이니까 이쪽 치고 들기 좋죠. 어, 까비 슈팅까지 한번. 움직임 굉장히 좀 가볍고 부들부들하고 음, 체감 엄청 좋아요. 싸움 스탯이 이렇게 막 나쁜 편은 아니었거든요. 음. 아, 까비. 살라! 역시 헤딩까지는 힘들고.
빨라 일단은. 일단 빨라. 음. 아, 피지컬이 좀, 음. 지금 일단 C 지금 일부러 지-, 진작에 좀 버튼 누르고 뛰어봤는데, 아, 조금 약간 확실히 살라 찔러주기, 다시 또 차분하게 찔러, 살라. 오케이. 아, 오케이. 확실히 침착성이나 이런 게 공격 스탯이 그래도 좋으니까, 음, 있는 찬스에서는 확실하게 깔끔하게 넣어주는 모습. 좋아요, 좋아요. 음, 좋아, 좋아. 막 정확한 것 같진 않아요. 오케이. 아하! 아, 크로스 좋았고요. 음, 아, 좋네. 왼발을 밖에 못 써가지고 드리블도 그렇고 요렇게, 요렇게밖에 안 나오거든. 크, 이런 거 딱 기회 나오면 넣긴 잘 넣어. 음. 그러니까 딱 공을 왼발에 놓고서 드리블 딱딱 했을 땐 진짜 빨라. 딱딱딱딱딱딱딱 된단 말이에요. 근데 오른발로면 순간 그 둔탁한 그런 게 좀 느껴지고, 왼발을 드리블 한다라는 거 신경 쓰면서 하면 되게 짝짝짝짝짝짝 잘 돼요. 네. 특유의 요상한 둔함이 있어요. 아, 그게 오른발로 드리블 할 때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왼발로만 드리블하면 엄청 빠르거든요. 와. 어. 음. <laughs> 음. 야, 쏘는 여기서 넣던데? <laughs> 봐봐, 공간을 벌려준다고 해서 무조건 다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지금 거의 비슷한 각도로 쐈는데도 다 들어가는 건 아니야. 이게 근데 진짜 늘놈들만 넣는 거지. 뭐 제가 게이지를 좀 못 채웠을 수도 있겠지만 이게 공간을 열어준다고 해서 무조건 다 넣는 건 아니에요. <laughs> 살라. 감아차기! 아, 약하고. 슈퍼가 약해요. 좀 더 가까이 차야 될 것 같아요. 저기는 손흥민 존이지 살라의 존은 아닌 것 같아요. 오우! 나이스! 오케이! 역시 왼발잡이 살라 한 골! 멋지게 한 골.
살라 살라 정확하게 딱 구석에 잘 들어갔네. 아, 좋아 좋아. 주인공이 돼야 되는데 손흥민이 또 주인공 될 뻔. 오샤! 아, 크로스 좋아. 아, 나이스 크로스. 살라 잘 올려줬고요. 잘 올려준 거 반데이크가 마무리 좋았고요. 살라 살라. 네, 요렇게 해서 일단은 네, 십구 TOTS 시즌 살라, 네, 리버풀을 만약에 하시는 분들한테는 없어서는 안 될 굉장히 중요한 선수죠. 살라 선수 한번 리뷰를 해봤습니다. 사실은 네, 한번 볼게요. 키 백칠십오에 칠십일 킬로그램입니다. 체형 보통이고, 사실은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이렇게 키 백칠십오에 요 정도 체형에 요 정도 되시는 분들이 사실은 드리블 체감이 사실은 나쁘면 안 돼요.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드리블이라든지 뭐 볼터치라든지 이런 거는 사실은 굉장히 준수하고 좋았습니다. 좋았고, 그리고 이제 요즘에 이제 크로스 메타다 보니까 크로스를 한번 올려봤는데요. 뭐 안타깝게도 그전 리뷰가 이제 손흥민이었는지 몰라도 크로스가 그렇게 엄청 멋지게 감겨서 들어가다든지 그 공격수한테 딱 맞춰서 들어가는지 약간 그런 모습은 사실 이렇게 막 많이 보지는 못했어요. 그냥 준수한 정도? 그 정도였고, 그리고 대신에 지금 스탯에서도 말해주지 골 결정력이나 이런 게 지금 굉장히 좋았거든요. 지금 슈퍼가 좀 약간 약할 뿐이지 어, 골 결정력이나 이런 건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본인한테 약간 들어오는 굉장히 찬스에서는 깔끔하게 마, 마무리해주는 어, 그런 모습 많이 보였고, 아, 총평을 만약에 한다고 하면 좀 그럴 것 같아요. 이, 어, 이거 십구 TOTS 살라 일 티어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요 질문 한다 그러면 안타깝지만, 네, 사실은 일 티어에 들어가기는 솔직히 좀 어렵다. 네, 그렇게 말씀드릴 거예요. 엄청 뭐 드리블, 크로스, 뭐 스피드, 뭐, 뭐 전반적으로 다 좋기는 하지만 사실 일 티어 들어간다고 했을 땐 사실 그 선수 했을 때 딱 떠오를 수 있는 그런 파격, 파격적인 그런 게 좀 있어줘야 되는데 안타깝게 살라는 뭐 그 정도는 없었고요. 그리고 또 일 티어가 되지 못하는 또 한 가지 이유, 왼발잡이, 그리고 요 정도 체형에 요 정도 급여가 되는 엄청난 라이벌 선수가 있습니다. 리오넬 메시라는 엄청난 말도 안 되는 또 거의 뭐 외계인 그 선수가 있기 때문에 네, 그런 선수들이 있는 한은 사실은 네, 이 살라 선수가 일 대장으로 들어가긴 사실 쉽지 않아 보여요. 하지만 네, 그건 일 대장들이랑 비교했을 때 내용이고, 이제 다음 달 이제 말 정도 되면 이제 리, 그 팀 케미가 또 나오죠. 팀 케미가 나오면 이제 리버풀이라든지 이집트 케미 하기는 솔직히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근데 이집트 국가 케미를 만약에 준비하신 분이 있다고 한다, 사실은 요 지금 살라 선수가 사실 필수 자원이 되지 않을까. 네, 오히려 지금 엄청난 파급력이 없었지만 그렇다고 해서 단점이 엄청 있거나 막 그러지도 않았거든요. 나쁘진 않기 때문에 네, 리버풀 하시는 분들, 그리고 나중에 혹시 모르지만 이집트 이런 거 국가대표 요런 케미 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선수가 될 것 같다. 네, 요렇게 해서 요 살라 선수 리뷰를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요렇게 해서 우리 십구 토츠 살라 선수 리뷰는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네, 괜찮은 선수 있으면 또 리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